자, 세 조건 PQR의 진리집합 대문자. 자, 요런 관계를 만족할 때 다음 보기에서 항상 참인 명제를 고르시오 이랬습니다. 자, 첫 번째 조건 가를 보니까 어떤 X, P의 원소인 어떤 놈에 대하여 그 놈은 Q의 원소가 아닙니다 이랬습니다. 자, 어떤은 하나만 만족해도 됩니다 이 말. 알겠지? 적어도 하나 있습니다 하는 겁니다. 자, P의 원소인 어떤 놈이 Q의 원소에 속하지 않습니다. 네. 그럼 이놈을 가지고 PQ 사이의 포함관계는, 자, P가 Q의 부분집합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자, P에만 들어가 있는 X가 존재합니다 이 말이잖아. Q에 들어가지 않으면서 P에만 들어가 있는, 그래서 포함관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고, 나 조건은 자, 모든 의미 Q에 들어가 있는 모든 원소가 R의 원소는 아닙니다. 이랬네. 그럼 결국 자, 요 그림에서 알 수 있는 거는 Q의 원소들이 R에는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다 이랬네. 그러면 두 놈은 서로소 이 말이. 자, Q가 요래 있으면 요 원소들이 R에는 못 들어가는 거지. 그럼 R은 별개로 요래 그려집니다 이 말이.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나 조건에서 Q와 R이 별도로, 자, Q 그 다음에 R 따로따로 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조건에서 P가 Q의 부분집합은 아니다 그랬습니다. 부분집합이 아닌 일반적인 두 집합 사이의 그림은, 자, 요런 그림이 그려지는 겁니다. 일반적인 그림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럼 결국 P는 자, 두 집합하고 일반적인 관계 이 말입니다. 요런 그림이 그려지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요 그림을 보면서 항상 참인 명제를 찾으시오 하는 겁니다. 자, 기역 Q이면 P. 자, 이게 참이 되려면 Q가 P의 부분집합이 돼야 되는데 Q가 P의 부분집합은 아닌 거지. 됐지? 자, 그래서 이놈은 참이 아닌 겁니다. 그 다음에 니은을 보니까, 자, R이 not Q에 속하는가? 자, 이놈 포함관계를 따져보시오 이 말. 자, 요 그림에서 Q 여집합하고 R. 자, R과 Q를 봅시다. Q와 R은 일단 따로따로였습니다. 근데 Q 여집합은, 자, Q 여집합은 Q의 바깥쪽 요래 되는 거지.
자, 그래 놓고 보니까 자, R의 원소 이놈은 Q 여집합에 다 들어가는 거지. 부분집합이네. 그래서 요놈은 참. 그 다음에 디귿. 자, not Q하고 P. PQ 두 놈 사이에 그림은 요 놈이었고 Q. 그 다음에 요 그림에서 보는 건 P. 근데 Q 여집합이니까 색칠을 하면 요래 되는 겁니다. 이놈이 Q 여집합. 자, P는 이놈이었고, 그럼 분홍색이, 자, P에 다 들어갑니까? 아니지. 부분집합이 아니네. 그래서 이놈은 거짓. 자, 그래 참인 명제는 니은 요래 되는 겁니다.